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유미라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을 대표할 프리미엄 명품 아파트, 인천 최초의 제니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 견본주택에 나와 있는데요. 두산의 명품 철학과 품격이 더해져 새로운 주거 문화로 이곳 인천에 완성됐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를 만나보시죠. 지금 제 옆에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의 모형도가 펼쳐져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대단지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인천에 없던 새로운 주거 커뮤니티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숭의동 이백삼십이 다시 일 번지 일원에 건립되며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오 층, 열 개 동으로 총 천백십오 세대가 건립되는 랜드마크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는 남향 중심의 배치로 우수한 조망권과 일조권뿐 아니라 탁 트인 시야와 전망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는 부분 커튼 월 룩과 유리난간 설치로 고품격 외관 특화 디자인이 적용되어 보다 차별화되고 아파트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단지 서쪽에는 아파트 주출입구, 동쪽에는 부출입구가 있으며 주차 공간은 총 천사백구십사 대로 넉넉하고 안전한 주차 공간을 마련해뒀습니다. 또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는 단지 면적의 삼분의 일 이상이 녹지로 조성돼 있으며 남녀노소 모두가 건강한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단지 내 분수광장, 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등을 배치했으며 남측으로는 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만의 차별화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민들이 안전하게 유익한 시간을 보낼 주민회의소와 키즈카페, 카페테리아가 있으며 멀티 스터디존을 비롯한 독서실, 열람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 휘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등과 단지 내 코인 세탁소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특화시설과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해 단지 내에서 새롭고 차원이 다른 주거 문화를 만끽할 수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 인천의 자부심에 제니스의 명성을 더한 인천의 새로운 랜드마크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는 제물포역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경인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 등 서울과 수도권으로 빠른 접근이 가능합니다. 또 지티엑스 비 노선이 계획 중에 있으며 향후 송도역 케이티엑스 복합환승센터가 개발되면 광역교통 여건은 더욱 향상될 걸로 전망됩니다. 이 밖에도 단지 인근 대형마트와 병원, 공공기관 및 법조시설이 근접해 있어 보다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는 초품아 단지로 숭의초등학교와 인천 남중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단지 일 킬로미터 내에는 용정초등학교와 인하여중고등학교 및 인천대학교, 인하대, 인하대 사범대학 부속 중고등학교 등 다양한 교육시설이 인접한 안전하고 우수한 교육 환경을 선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 칠십이 에이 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에이 타입은 총 천백십오 세대 중 구십사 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드레스룸, 대형 팬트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UNIT 내부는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보시는 현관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됐으며 고급스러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에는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했으며 신발 탈취기를 통해 신발을 보다 쾌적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신발 탈취기는 유상 옵션 품목으로 현관 중문 선택 시 설치됩니다. 신발장 앞쪽으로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구성된 팬트리가 마련되는데요. 레저용품 또는 아이용품 등 부피가 큰 물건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신발장 하부를 띄어서 일상활을 보다 편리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관 디딤판은 천연 강화석으로 마감해 고급스러움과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입구 벽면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어 외출 시 세대 내 모든 조명을 한 번에 제어하고 엘리베이터 호출도 할 수 있어 생활이 편리하도록 했습니다. 또 현관에는 삼연동 중문을 설치해 외부 소음 차단이 가능하게 해두었는데요. 현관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현관에 들어와 바로 옆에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바닥은 바닥 난방이 적용되었으며 바닥과 벽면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차분하면서도 따스함을 강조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도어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으며 욕실장 내부에 별도 콘센트가 설치되어 전기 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 선반은 강화석으로 마감해 고급스러움을 더했는데요. 공용 욕실에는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도록 욕조를 넣어 설계했습니다. 욕조 측면 벽면에는 코너 선반과 수건 선반을 설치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발코니 확장을 선택하실 경우 비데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침실 삼과 침실 이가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침실 삼의 바닥을 살펴보실 텐데요. 내구성이 강한 광폭 강마루로 벽은 실크 벽지로 시공됐습니다.
천장에는 전기료 절감과 수명 증대에 효과적인 엘이디 조명으로 시공하여 눈부심 없이 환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쾌적하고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으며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 품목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한쪽 벽면에는 생활오염에 더욱 강한 표면 마감재인 페트로 마감된 붙박이장이 유상 옵션으로 설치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중창호가 설치되어 무수한 일조권과 전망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공간은 침실 삼 옆에 있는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이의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광폭 강마루로 벽은 실크벽지로 시공됐는데요. 천장에는 전기료 절감과 수명 증대에 효과적인 엘이디 조명으로 시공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쾌적하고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으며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 품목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침실 이 역시 이중창호가 설치되어 우수한 일조권과 전망권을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칠십이 에이 타입 복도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마련된 팬트리를 이용해 생활용품이나 취미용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주방입니다. 거실과 쭉 이어지는 공간인 주방은 넓은 거실창과 맞통풍이 되며 공기순환과 환기가 잘 되도록 설계됐습니다. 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돼 있으며 엘지 오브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주방 가구는 모두 페트 마감재를 사용하여 생활오염으로 변색되는 걸 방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칠십이 에이 타입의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동선은 최소화하고 공간 활용도를 높였는데요. 넓은 싱크볼 위쪽 벽면에는 다용도 수납 행거가 설치되어 있으며 옆쪽으로는 십 인치 주방 티비가 설치되어 티비 시청 및 방문자 확인, 전화, 라디오 수신 등이 가능합니다. 모델룸에는 확장 시 제공되는 음식물 탈수기를 설치해 주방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으며 보시는 모델룸 주방 상판 역시 확장 시 제공 품목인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됐습니다. 모델룸에는 보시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쿡탑이 설치되어 있으며 하이브리드 쿡탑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고급스러운 아일랜드 장식장으로 주부님들이 주방 공간을 더 넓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어도 될 만큼 넉넉한 여유 공간을 확보했으며 수전이 별도로 설치되어 손빨래나 애벌빨래 시 유용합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생활하는 휴식과 힐링의 공간, 거실입니다. 거실 창을 보시면 개방감을 살리고 막힘없는 조망을 확보하게끔 각 침실 전면창에 철제 난간 대신 강화유리 난간을 설치했습니다.
개방형 거실인 거실 바닥은 광폭 강마루로, 현재 모델룸 거실 아트 월은 기본형인 포세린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우물 천장으로 개방감을 극대화시킨 거실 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천장은 친환경 소재의 실크 도배지로 조명은 전기료 절감과 수명 증대 효과가 좋은 엘이디 조명이 설치됐으며 옵션 품목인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거실을 더 넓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거실 벽면 한쪽에는 이십사 인치 smart mirror wall pad가 설치되어 조명, 방범, 실내 온도 등을 설정할 수 있으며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 현관문 주차 관제와 비상콜, 그리고 에너지 모니터링과 제어를 한 번에 할 수 있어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부부만을 위한 공간, 안방입니다. 안방 역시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광폭 강마루로, 벽지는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하여 따뜻함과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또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공간을 좀 더 넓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으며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안방에는 발코니가 따로 마련되어 있으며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전동형 빨래 건조대가 제공됩니다. 침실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과 세면대를 설치한 파우더 공간, 그리고 대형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성분들의 로망인 건식 세면대가 설치된 파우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며 넉넉한 수납을 할 수 있는 하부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안쪽으로 마련된 대형 드레스룸인데요. 깊고 넓게 설계된 대형 드레스룸은 사계절 의류는 물론 부피가 큰 침구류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시스템 선반과 서랍장으로 구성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부부 욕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세련된 디자인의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으며 바닥 난방을 적용해 욕실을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부부 욕실에는 비데가 발코니 확장 시 기본 제공되며 공동현관, 세대현관, 경비실과 통화 가능한 욕실 폰과 공동현관과 세대현관 문 열림 기능 버튼, 그리고 비상시 경비실과 연락 가능한 비상 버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현대적인 디자인과 자연성이 두드러진 차별화된 고급스러움으로 특화 설계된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 전용 면적 칠십이 제곱미터 A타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생활가치는 물론 미래가치까지 기대되는 새로운 주거문화를 선도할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여의의 견본주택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